자, 82쪽에 심화 7번 풀어봅시다. 자, 강물이 이제 5m/s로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강폭은 200m야. 200m. 근데 이제 강물은 5m/s로. 그러니까 배가 이렇게 운행을 하다가 강물에 떠내려가는 거죠. 항상 하류 쪽으로 5m/s의 속도로 떠내려가게 돼 있어요. 그죠? 근데 이제 배는 강물이 흐르지 않을 때 10m/s로 갈 수가 있는 그런 배란 말이지. 그럼 가장 빨리 강을 건너려면 어디로 하여야 하며 그때 강을 건너기까지 걸린 시간은 얼마일까 하는 건데요. 우리가 속도라고 하는 것을 보면은 배는 항상 이제 이쪽으로 10m/s로 하고 있다는, 갈 수 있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이제 강둑이라고 했을 때 10m/s로 이제 이렇게 간다고 했을 때 그때 이제 강물이 흐르는 속력이, 강물의 속력이 이쪽으로 5m/s로 흐른다면 배가 실제로 가는 속력은 이쪽으로 이렇게 가겠지, 배는. 그렇지만 이 강물을 건너는 속력, 요 10m/s 변동이 없다는 거예요. 강폭이 요 강폭이 200m니까 강폭. 자, 여기서부터까지 이 거리가, 이게 수직거리겠지. 강폭이라고 하는 것. 수직거리가 200m라고 했을 경우에, 이게 200m라고 했을 경우에, 자, 배가 이 수직 방향으로, 요 수직 방향으로 이렇게 건너는 요 속력 V는, 자, 이런 경우에는 항상 10으로 일정하다는 거죠. 실제로 배는 이리 가고 있으나 이 수직 방향으로 건너는 속력은 요 속력 10m/s 요 속력으로 항상 나타난다는 거지. 그래서 배가 뱃머리를 갖다 그냥 반대편으로 수직 방향 반대편으로 해서 이렇게 건너가는 경우라면 당연히 200 나누기 10해서 20초 걸린다는 거예요. 20초. 물론 이 배는 당연히 어디에 도착했을까? 건너가면? 건너가면 어디에 도착했을까? 이 배는 건너가면 아마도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도착했을 거다.
배는 여기 도착해 있을 거다. 여기에 도착해 있을 거다. 그렇지만 시간은 수직으로 연직으로 건너는 속력은 10m/s, 요 속력으로 일정하기 때문에 건너는 시간이 20초 걸린다. 그래서 이것이 가장 빨리 건너는 방법이에요. 가장 빨리 건너는 방법. 만약에 뱃머리를 갖다 이쪽으로 했을 경우라면, 뱃머리 갖다 이쪽으로 하면 아무래도 건너는 속력, 그죠? 건너는 속력은 10보다는 작아지게 돼 있어요. 뱃머리를 갖다 위로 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뱃머리를 위로 했을 때에도 역시 건너는 속력은 10보다 작아지게 돼 있어요. 연직 방향으로 건너는 속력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뱃머리를 그냥 연직 방향, 그러니까 수직 방향이죠. 이 강둑의 수직 방향으로 향했을 때, 그러니까 B방향이에요. B방향. 요 B방향을 향해서 헤엄쳐가면, 배를 운행하면 배는 실제로는 이쪽 방향으로 가게 되지만 그래도 가장 빨리 건너게 된다는 거지. 200m를 결국은 10m/s의 속력으로 건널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간은 20초 걸리는 거예요. 좀 더 생각해 볼 수 있길 바래요.